안녕하세요. 부안 변산반도에서 인사동 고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타샤 아저씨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분이 타샤 할머니라서 이렇게 부안 타샤라고 하셨는데, 꽃들, 야생화, 돌, 여러가지 선인장까지 다 좋아하는데 더 좋아하는 것들은 이렇게 옛날 물건들이에요. 옛날 컵들인데 참 많았어요. 그런데 빈티지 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좋아하신 분들 오면 손님은 많이 없더라도 판매도 하고. 마음에 드신 거 있으세요? 진짜 많았는데 다 팔고 이렇게 옛날 성냥도 좋아해요. 진실이 누나, 남정이 형님, 그 다음에 옛날 영화관, 옛날 이런 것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에요. 생각보다 다양해요. 옛날 컵들이. 밀크 글라스 말고 이렇게 그냥 글라스 종류도 좋아해요. 또 소개할게요. 변산반도나 부안 오실 일 있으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.